코너에 몰린 쥐가 고양이를 물 수도 있어요. 근데 코너에 몰렸을 때 고양이가 야옹 하면서 얘기했을 때는 쥐가 음매나주고 하고 얼른 땅바닥에 엎드려 버리면 되거든요. 그럼 잡혀먹을까요? 예, 잡혀먹을 것 같습니다. 그런데 불구하고 우리들에게 얘기하는 것은 바로 거기서 야옹할 때 대들면서 쥐가 고양이를, 궁지에 몰린 쥐는 고양이를 물 수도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향해서 대적하거나 아니면 다른 방식을 추구하는 이러한 모습이 바로 불신앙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이 정도 되면 고개 숙이고 바짝 땅에 엎드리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. 말씀 그대로 깨어있고 근신하고, 일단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성실하게 우리에 맡겨진 사회의 기본적인 것들 다 감당하고 주님 오신 날을 바라보면서 말씀대로 자기 자신을 근신하는 겁니다. 왜? 우리들의 마음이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에. 그래서 우리들의 생각을 바르게 하고 우리의 생각을 바르게 해서 행동을 바르게 만들고 내 삶의 스타일을 바꾸어가고 내 삶의 루틴을 아름다운 모습 말씀에 기초해서 살아가는 것. 그래서 기독교의 아름다운 문화가 되고 문화재가 되는 멋있는 모습으로 만들어가야 됩니다. 유럽 교회를 바라보고, 그렇죠? 저 유럽의 교회들, 그리고 저 밑도 유럽도 남부, 중부, 동부, 북부 여러 유럽이 다 기독교의 멋있는 화려한 아름다움을 갖고 있지만 사실은 그들에게서 믿음은 사라져버리는 것이고 예배당에 모이는 많은 사람들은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. 이런 걸 바라봤을 때 본에 보이는 예배당이 예배당이 아니라 진정으로 우리들의 마음의 성전을 아름답게 지어가고 깨어있고 근신하며 우리들에서 새로워지는 그 모습 가운데 주님을 마음의 왕으로 모시고 가는 아름다운 삶이 진정한 미래를 준비하는 것은 아닌가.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합니다. 내가 홀연히 와서 너희가 자는 걸 보지 않도록 하는데 깨어있으라. 내가 너에게 하는 이 말은 여기에 있는 교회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. What I say to you, I say to everyone. 자, 나는 모든 사람에게 말하면서 watch, keep watch라는 말을 쓰게 되는 거죠. 깨어 있으라. 그래서 우리들이 이러한 부분을 가지고 한번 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연말이기 때문에 정신없이 바쁜 일정들이 있습니다. 자, 자신의 주어진 업무를 마무리하고 새로운 새해 업무 분장으로 해서 또 새로운 직장에 진급을 하거나 또 다른 방식에 찾아가는 많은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. 그래서 결국은 마무리를 잘 해야 되는데 어떻게 마무리할 것이냐라는 부분이에요. 기본적인 건 깨어있는데 잠자지 말라는 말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태만하지